어이구야, 누나 사랑해요. 멍 때리다가 전화를 받는 한 여성. 그녀의 정체는 바로 지구를 지키는 슈퍼히어로 스타우먼입니다. 외계 악당들이 지구를 침략했다는 소식을 듣고 길바닥에서 난데없이 변신을 하는 그녀. 그렇게 그녀는 외계 악당들을 물리치러 출동을 oh yeah. 지붕이 있는 건물을 어떻게 날아서 들어왔는지 모르겠지만 요염하게 워킹을 하면서 지금 이 상황을 즐기는 그녀. 그런데 바로 이때 뇌가 바깥으로 나와 있는 문해충 외계 악당들이 나타납니다. 이것들의 괴상한 모습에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지구를 지키고자 열심히 쌈박질을 하는 그녀. 누나, 제 마음도 좀 지켜주세요. 사랑해요. 2대1이라는 수적으로 불리한 싸움이지만 그녀는 압도적인 싸움 실력으로 이들을 다 무찌릅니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때마침 나타난 외계 악당의 보스놈. 이 보스는 짜리몽땅하면서 무시무시한 대머리의 소유자였죠. 분명 실내이지만 대머리에서 나온 빛으로 인해서 눈이 부시고 마는 그녀. 근데 나 이 아저씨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암튼 이 아저씨는 얼마 없는 머리카락을 아주 소중히 여기고자 싸우다가 머리카락이 빠질 걱정에 다른 꼬북놈을 부릅니다. 그렇게 나타난 아예 머리카락이 없는 이상하게 생긴 꼬북놈. 대체 이것들은 왜 이렇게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아까 그 대머리 아저씨가 제일 잘생겨 보이네요. 못생긴 게 죄라면 이 자식들은 분명 사형이기에 이를 처단하고자 엄청난 액션을 선보이는 그녀. 그녀는 슈퍼히어로답게 아주 강력했습니다. 우후, 누나 진짜 사랑해요. 그런데 이때 비겁하게 입냄새 공격을 시도하는 이 악당놈. 정말 생긴 것만큼이나 더럽고 추잡스러운 공격만 하네요. 이 입냄새 공격으로 인해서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한 그녀는 이제 일방적으로 처맞기 시작합니다. 제 여친으로 손색 없는 그녀가 처맞는 게 저는 무척이나 가슴이 아프지만 이 장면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은 분명 환장하고 좋아하고 있겠죠.
대체 이 입냄새 공격이 얼마나 강력하길래 그녀가 이렇게 속수무책으로 맞기만 하는 걸까요? 여러분, 이제 진지하게 양치를 잘해야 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양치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다른 사람들에게 엄청난 공격이 될 수가 있거든요. 결국 지속적으로 처맞음을 극복하지 못하고 쓰러지고 마는 그녀. 와우, 누나 사랑해요. 그렇게 그녀는 슈퍼히어로의 임무를 다하지 못하고 못생긴 외계 악당들에게 굴복하며 이 영화는 끝이 납니다.